그러니까 사람들이 괜찮아, 좋아, 함께하고 싶어라고 말하더라도 그것과 상관없이 조금
아니, 힘드니까 그냥.
본인이 힘들어서.
네, 제가 힘드니까 좀.
난 되게 속상해요. 짜증나고 화도 나고. 아니, 지난주에 그렇게 다 땅님 그런 모습 봐서 끝까지 같이 할 수 있어서 좋다고 다 얘기를 했는데, 그때 우리들이 저를 포함해서 집단을 했던 말들은 다 허공으로 사라진 느낌이야.
저도 되게 좀 듣는 게 불편했어요. 저는 땅님이 그 말해도 그게 못 믿, 안 믿겨서 그게 좀 싫어가지고 일단 나오기 싫고 그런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모습이 불만족스러워서 안 나왔다고 하니까 되게 다른 사람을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좀 자책하고 있어요?
지금 파랑님이나 오늘님 얘기 듣고?
지금 나오는 말 듣고 약간 그렇지.
음.
나는 내가 왜 그걸 나는 받아들이지 못하지?
못 받아들이지.
땅님이 진짜 자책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그렇게 하라고 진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모를 것 같아서 해주는 얘기야? 그러니까 괴로운 거야. 나를 자책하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자책이 되니까.
내가 자책하는 걸 보면 그게 저도 괴로우니까 자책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럼 나는 왜 저 사람을 저렇게 힘들게 만들자고 또 자책한다고.
아, 그럼 저가 어떻게 해요?
좋아한다 말해. 걱정되면.
좋아하죠, 좋아하니까 걱정을 하고 그러는 거죠.
좋아한다 말해. 그러면. 다시 말해요, 제대로. 자책해도 괜찮다고. 땅님 좋다고. 좋아한다 말해. 좋아하면.
자책하지 말고, 아휴, 좋아해요. 좋아하고 그래서 걱정되는 거고 차라리 절 탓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때, 땅님 좋아한대. 울면서 말하잖아. 좋아한대.
네.
어때요?
저도 되게 좋아요.
음.